안녕하세요. 글 읽는 부루입니다. 오늘도 이정호 작가님의 에세이 한 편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글은 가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연적인 요소를 사람의 마음과 연결시킨 작품인데요. 사색과 낭만의 계절인 가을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풀어낸 작가님의 글솜씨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작품이랍니다. 이정호 작가님은 특히 가을을 좋아하시는 분이고 시인의 관점으로 바라본 가을을 글 속에 깊이 녹여내셨는데요. 시적인 에세이 한 편은 우리의 마음을 참 따뜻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럼 작가님의 에세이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남긴 여백, 그 아련한 온도. 이정호. 가을은 뜨거운 여름을 이겨낸 고통의 너머에서 태어납니다. 그 색깔은 매우 짙습니다. 마치 오래 우려낸 홍차처럼 시간의 깊이를 품은 채 우리 앞에 놓입니다. 단풍이 곱게 물듭니다. 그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닙니다. 나뭇잎 하나하나가 자신의 생을 불태우며 마지막 찬란함을 선택하는 순간입니다. 녹색이었던 잎맥 사이로 주황빛이 번지고 그 주황은 다시 붉게 타오릅니다. 마치 사랑이 익어가듯 마음이 깊어지듯 가을의 색은 조금씩 그러나 멈출 수 없이 진해집니다. 낙엽은 하늘거리며 땅으로 곤두박질 칩니다. 그 낙하는 참으로 우아합니다. 중력에 저항하지 않고 바람과 춤을 추며 자신이 내려앉을 자리를 스스로 찾아갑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며 알게 됩니다. 내려놓음도 하나의 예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떠남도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커피 한 잔을 마시는 마음에도 짙게 단풍잎처럼 사랑이 물드는 계절입니다. 카페 창가에 앉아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커피를 바라봅니다. 그 김 너머로 보이는 가을 풍경은 비현실적일 만큼 아름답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이 순간을 나누고 싶은 마음, 누군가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보고 싶은 마음이 컵의 온기처럼 손끝에서 번져옵니다. 가을은 그렇게 우리를 연약하게 만듭니다. 견고했던 마음의 성벽에 균열을 만들고 그 사이로 그리움이 스며듭니다. 잊고 지냈던 누군가의 미소가 함께 걸었던 낙엽길이 나누지 못한 말들이 커피의 쓴맛처럼 입안 가득 퍼집니다. 사랑은 참 이상합니다. 봄에 싹트고 여름에 무성해지지만 정작 그 깊이를 느끼는 것은 가을입니다. 무언가 끝나가는 계절, 무언가 떠나보내야 하는 계절에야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함께한 시간이 얼마나 귀했는지를. 파란 하늘이 우리를 손짓하며 부릅니다. 가을 하늘은 유독 높고 푸릅니다. 여름의 습기가 걷히고 대기가 맑아지면서 하늘은 더욱 투명해집니다. 그 투명함 속에서 우리는 묘한 그리움을 느낍니다. 닿을 수 없는 높이에 대한 동경, 영원히 머물 수 없는 순간에 대한 애틋함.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으면 가슴 한쪽이 텅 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그것은 슬픔이 아닙니다. 여백입니다. 무언가로 채워질 수 있는, 아니 채워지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아름다운 빈 공간입니다. 저 하늘 아래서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입니까?
그러나 동시에 얼마나 특별한 존재입니까? 저 광활한 파란색을 바라볼 수 있고 그 아름다움에 마음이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존재. 가을 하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할 겁니다. 작아도 괜찮다고, 불완전해도 아름답다고. 잠자리 날개에 투영된 빛의 스펙트럼이 나의 동공에 맺히는 계절입니다. 가을 오후 햇살을 받으며 날아가는 잠자리를 본 적이 있습니까? 그 투명한 날개에 무지개 빛이 어리는 순간을, 그 찰나의 반짝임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기적처럼 짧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리는, 잡을 수도 없고 다시 볼 수도 없는 순간. 그러나 바로 그 덧없음 때문에 더욱 아름답습니다. 영원하지 않기에 소중하고 반복되지 않기에 특별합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합니다. 잠자리 날개의 빛처럼 순간순간이 반짝이다 사라집니다. 함께 웃었던 시간, 손을 잡았던 순간, 눈이 마주쳤던 찰나. 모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빛의 스펙트럼입니다. 그래서 가을은 우리를 깨웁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고, 눈앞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끼라고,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도 반짝이는 것들을 붙잡으라고. 가을은 아름다움을 넘어 마음을 울리고 시인의 가슴에 불을 지핍니다. 왜 수많은 시인들이 가을을 노래했을까요? 왜 가을만 되면 우리는 모두 시인이 되어 감상적이 되고 철학적이 되고 그리움에 잠기는 걸까요? 그것은 가을이 가진 특별한 마법 때문입니다. 가을은 절정과 소멸 사이에 서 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순간과 모든 것이 끝나는 순간 사이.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 위에서 우리는 삶의 본질을 마주합니다. 단풍은 곱습니다. 그러나 그 곱게 물든 잎은 곧 떨어질 것입니다. 하늘은 푸릅니다. 그러나 곧 겨울의 잿빛이 그 자리를 대신할 것입니다. 이 모순적인 아름다움, 이 덧없는 완벽함이 시인의 가슴을 울립니다. 시는 영원을 담는 그릇입니다. 사라지는 것들을 붙잡아 두는 언어의 마법입니다. 가을은 그래서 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머물 수 없기에 더욱 선명하게 기억하고 싶은, 잡을 수 없기에 더욱 간절하게 표현하고 싶은 계절. 캔버스에 필름에 담기 좋은 소재만을 제공하는 계절입니다. 화가들은 가을이 되면 붓을 듭니다. 사진 작가들은 카메라를 들고 거리로 나갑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가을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색의 향연일 것입니다. 노랑, 주황, 빨강, 갈색. 따뜻한 색들이 서로 어우러져 하나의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그 색들은 눈부시지만 부드럽고 화려하지만 차분합니다. 아마도 그것은 빛의 드라마일 것입니다. 낮아진 햇살이 나뭇가지 사이로 비스듬히 들어오는 순간, 낙엽 위에 드리워진 그림자의 섬세한 패턴, 저녁 노을에 물든 하늘의 그라데이션. 가을의 빛은 특별합니다. 여름처럼 강렬하지 않지만 겨울처럼 차갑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따스하면서도 쓸쓸한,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운 빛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술가들이 담고 싶어 하는 것은 색과 빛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을의 감정을 담고 싶어 합니다. 캔버스 위에 필름 속에 정지된 시간과 함께 흐르는 감정까지 담아내고 싶어 합니다. 빨간 우체통에 그녀에게 보낼 편지 한 통을 쓰고 싶은 계절입니다. 가을이 되면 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싶어질까요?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전화를 거는 것도 아닌 펜을 들어 천천히 한자 한자 마음을 적어 내려가고 싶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편지는 느립니다. 쓰는 시간도 느리고 전달되는 시간도 느립니다. 그러나 바로 그 느림 속에 진심이 담깁니다. 급하게 타이핑한 문자에는 담을 수 없는 음성, 메시지에는 실을 수 없는 오직 손끝의 온기와 함께 전해지는 마음. 가을 오후 카페 한켠에 앉아 편지지를 꺼냅니다. 하얀 종이 위에 첫 문장을 쓰는 순간 마음이 정돈됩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무슨 말을 전해야 할지 고민하는 그 시간 자체가 사랑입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지요. 단풍이 곱게 물들어 당신 생각이 많이 났어요. 이런 평범한 문장에도 가슴이 뭉클해지는 계절입니다. 날씨 이야기가 사랑 고백이 되고 풍경 묘사가 그리움의 표현이 됩니다. 편지를 다 쓰고 봉투에 넣습니다. 그리고 빨간 우체통 앞에 섭니다. 편지를 투입구에 넣기 직전 잠시 망설입니다. 이 편지가 잘 전달될까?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줄까? 그러나 결국 편지는 우체통 속으로 들어갑니다. 톡하는 소리와 함께 내 마음도 날아갑니다. 조용한 벤치에 앉아 하염없이 생각에 나를 사뿐히 내려놓는 계절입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본 적이 있습니까? 특별한 목적 없이 그저 앉기 위해 앉아본 적이 있습니까? 가을 오후의 벤치는 특별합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지만 덥지 않고 바람이 불지만 춥지 않습니다. 딱 적당한 온도, 딱 적당한 빛. 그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쉴 수 있습니다. 벤치에 앉아 아무 생각 없이 앞을 바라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떨어지는 낙엽, 날아가는 구름. 모든 것이 천천히 움직입니다. 아니, 세상은 원래의 속도로 움직이는데 우리의 마음이 천천히 그것들을 받아들입니다. 생각이 떠오릅니다. 별다른 맥락 없이, 순서 없이. 어제 마주쳤던 사람, 오래전 헤어진 친구, 아직 이루지 못한 꿈, 이미 포기한 희망. 그 생각들은 낙엽처럼 하나씩 떨어집니다. 마음속 나무에서 떨어져 내려와 의식의 바닥에 쌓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슬프지도 기쁘지도 않은 그저 고요한 평화. 그것은 체념이 아닙니다. 수용입니다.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는 것. 가을 벤치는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는 곳. 분주했던 마음을 쉬게 하고 복잡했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곳. 우리 자신을 사뿐히 조심스럽게 그러나 확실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곳. 가을은 여백의 계절입니다. 여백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비어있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득 차 있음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으로 말하지 않은 감정으로 아직 오지 않은 시간으로 가득 찬 공간입니다. 그림에서 여백은 빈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숨쉬는 공간입니다. 여백이 있어야 그림의 주제가 살아나고 색들이 의미를 가지며 전체적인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여백을 두려워하는 그림은 답답합니다. 모든 것을 설명하려는 그림은 오히려 아무것도 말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시간을 채우려 하면 숨이 막힙니다. 모든 순간의 의미를 부여하려 하면 지칩니다. 여백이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순간이 필요합니다. 가을은 그 여백을 선물합니다. 뜨거웠던 여름과 차가울 겨울 사이의 여백. 무성했던 생명력과 고요한 정적 사이의 여백. 그 여백 속에서 우리는 숨을 고르고 마음을 정비하고 다음을 준비합니다. 가을의 여백은 쓸쓸합니다. 그러나 그 쓸쓸함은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정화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이 떨어져 나가고 본질만 남는 과정. 화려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진짜만 드러나는 시간. 가을이 주는 아련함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아련하다는 것은 멀다는 뜻입니다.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거리. 기억할 듯 기억나지 않는 과거. 도달할 듯 도달하지 못하는 미래. 그 중간 어딘가에 아련함이 있습니다. 가을 오후의 햇살은 아련합니다. 따스하지만 곧 식을 것이고 밝지만 곧 어두워질 것임을 압니다. 단풍은 아련합니다. 아름답지만 곧 떨어질 것이고 선명하지만 곧 사라질 것임을 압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의 뒷모습도 아련합니다. 돌아서는 순간, 멀어지는 순간, 다시는 그렇게 가까이 있을 수 없음을 아는 순간의 그 감정. 그것이 아련함입니다. 아련함은 슬픔만은 아닙니다. 그 속에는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영원히 가질 수 없기에 더욱 소중하고 완전히 이해할 수 없기에 더욱 신비로운 것들에 대한 감정. 아련함은 그래서 달콤합니다. 쓰디쓴 달콤함, 아픈 아름다움. 가을은 바로 그 아련함의 화신입니다. 계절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아련함입니다. 여름의 뜨거움과 겨울의 차가움 사이, 생의 정점과 죽음의 시작 사이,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 위에서 흔들리는 계절. 결국 가을은 우리 자신을 마주하게 하는 계절입니다. 봄과 여름에는 바쁩니다. 새로운 것들이 시작되고 만남이 이어지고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달립니다. 앞만 보고 목표만 향해 쉬지 않고 달립니다. 그러나 가을이 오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를 듣게 되고 바람의 온도를 느끼게 되고 하늘의 색깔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문득 질문이 떠오릅니다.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나는 누구인가? 가을은 질문의 계절입니다. 답을 주는 계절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계절. 그 질문들은 때로 불편합니다. 외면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습니다. 낙엽처럼 서리처럼 가을은 어김없이 찾아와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고 인정하기 싫은 현실을 받아들이고 변화의 필요성을 깨닫습니다. 가을은 그래서 성숙의 계절이기도 합니다. 철이 드는 계절, 어른이 되는 계절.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은 죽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준비입니다. 더 추운 겨울을 견디기 위한, 새로운 봄을 맞이하기 위한. 우리도 가을 속에서 무언가를 떨어뜨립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것들, 우리를 무겁게 하는 것들을. 그리고 가벼워진 채로 다음 계절을 기다립니다. 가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가을은 조금씩 떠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더 춥고 더 어둡고 더 겨울에 가까워집니다. 단풍은 시들고 낙엽은 바스러지고 하늘은 점점 낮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둘러야 합니다. 가을이 완전히 가기 전에 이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껴야 합니다. 눈으로 보고 피부로 느끼고 마음으로 새겨야 합니다. 산책을 나가세요. 공원으로, 숲으로, 단풍이 든 길로. 발밑에 낙엽을 밟으며 걸으세요. 바스락거리는 그 소리를 들으세요. 그것은 계절이 우리에게 건네는 마지막 인사입니다. 커피를 마시세요. 따뜻한 것으로 천천히 음미하며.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올해의 가을은 어땠는지, 내년의 가을은 어떨지, 누구와 함께 이 계절을 보냈는지, 누구와 함께 있고 싶었는지. 편지를 쓰세요. 누군가에게 혹은 미래의 자신에게. 이 가을에 느꼈던 감정들을, 마주했던 생각들을 적어두세요. 언젠가 다시 읽을 때 그것은 타임캡슐처럼 당신을 이 순간으로 데려올 것입니다. 사진을 찍으세요. 아름다운 풍경도 좋지만 평범한 일상도 좋습니다. 카페 테이블 위에 커피잔, 창밖으로 보이는 가로수, 함께 걷는 사람의 뒷모습. 그 모든 것이 언젠가는 소중한 기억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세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멀리 있지만 생각나는 사람을. 가을은 사랑의 계절입니다. 뜨거운 사랑이 아니라 깊은 사랑의 계절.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함께 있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계절. 가을이 지나가면 겨울이 옵니다. 춥고 어두운 계절.
그러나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이 오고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다시 가을이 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때 내년에 가을이 왔을 때 우리는 또 다시 이 감정을 느낄 것입니다. 이 아련함을, 이 그리움을, 이 아름다움을. 그것이 가을의 마법입니다. 해마다 반복되지만 결코 똑같지 않은, 익숙하지만 언제나 새로운 계절. 가을은 떠나갑니다. 그러나 그것이 남기고 간 것들은 우리 안에 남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 단풍 든 산의 모습, 선선한 바람의 촉감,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 그 모든 것들이 기억 속에 차곡차곡 쌓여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계절을 살아갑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변화하고 성숙해갑니다. 가을이 우리에게 선물한 여백과 아련함은 그래서 선물입니다. 우리를 더 깊은 사람으로, 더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가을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밖을 바라보세요. 한 번 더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한 번 더 소중한 사람을 생각하세요. 그리고 속삭이세요. 가을에게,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고마워요, 이 아름다운 계절. 당신이 남기고 간 여백 속에서 나는 나를 발견했어요. 당신이 선물한 아련함 속에서 나는 사랑을 배웠어요. 다시 만날 때까지 이 감정을 소중히 간직할게요. 가을은 대답 없이 떠나갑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 모든 대답이 있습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로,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하늘이 변하는 색깔로. 가을은 말없이 우리에게 말을 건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이 계절이 다시 올 것이라는 것을. 그때 우리는 조금 더 성숙해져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지혜로워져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가을이 남긴 여백, 그 아련한 온도. 그것은 우리 가슴 속에서 영원히 따뜻하게 남아 추운 겨울을 견디게 하고 새로운 봄을 기다리게 하고 또 다른 가을을 꿈꾸게 할 것입니다. 계절은 돌고 돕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낀 감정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가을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이며 아름다움을 보는 눈이며 사랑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창밖을 보세요. 아직 가을이 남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미 겨울이 왔습니까? 그렇다면 가슴 속 가을을 꺼내보세요. 가을은 계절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존재하는 어떤 상태이기도 합니다. 아련함을 견딜 수 있는 용기, 여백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유, 떠나보낼 수 있는 성숙함, 아름다움 앞에서 설렐 수 있는 순수함. 가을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들을 가슴에 품고 우리는 다음 계절로 나아갑니다. 언젠가 다시 가을이 오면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아, 다시 이 계절이 왔구나. 그리웠어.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워한 것은 단순히 계절이 아니라 가을 속에서 느꼈던 우리 자신이었다는 것을. 가을이 남긴 여백은 그렇게 우리 안에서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 여백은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고 더 깊게 만들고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이것이 가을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 비움이 곧 채움이라는 것, 떠남 속에 머무름이 있다는 것. 가을은 그렇게 우리에게 역설의 아름다움을 가르칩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가을이 가는 것을, 시간이 흐르는 것을, 변화하는 것을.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올 것이고 돌아올 때는 더 아름다울 것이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가을이 남긴 여백, 그 아련한 온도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당신만의 방식으로 간직하세요. 사진으로, 글로, 노래로 혹은 그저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묻어두는 것으로. 가을은 이제 곧 떠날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벌써 떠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가을은 우리 안에 있으니까요. 계절이 바뀌어도 세월이 흘러도 우리 가슴 속 가을은 영원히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단풍처럼 곱게, 낙엽처럼 우아하게, 가을 하늘처럼 청명하게. 우리는 우리만의 가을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가을은 당신이 이 글을 읽는 바로 이 순간에도 당신의 가슴 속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귀 기울여 보세요. 들리나요? 당신 안에 가을이 속삭이는 소리가. 그것은 계절의 언어로, 침묵의 웅변으로, 아련함의 선율로 당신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기 있어요. 언제나 여기 당신 곁에. 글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인의 눈으로 바라본 가을은 참 아름답고 예쁘며 깊은 울림을 우리에게 선사합니다. 독자 여러분도 이 가을을 흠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